오늘 여러분께 이렇게 향수 그리고 바디 제품을 가지고 인사를 드리는 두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끝까지 동영상 시청해주세요. 자, 첫 번째는 제가 언젠가 책 속에서 이런 내용을 봤습니다. 40대 이후가 되면 몸에서 노네날이라고 하는 체내 성분이 분비가 된다고 해요. 쉽게 말하면 노인 냄새입니다. 네, 첫 번째는 제가 사용했던 바디 제품 두 가지를 정말 자신 있게 소개를 해드리면서 여러분께 권해드리고 여러분도 이거 선택 잘했다 이런 느낌 들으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체취에서 벗어나서 몸의 바디 향도 중요하겠지만 뭔가 향기가 있는 사람, 그 향기는 모든 감정의 스위치 같은 역할을 한다고 그래요. 바디 제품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지금 이 제품은 저를 촬영하고 있는 저희 딸이 반드시 사달라고 해서 구입을 하게 됐는데 고백을 하자면 정말 제가 더 좋아하게 된 제품입니다. 바디샵, 로드샵에서 구입을 하실 수 있어요. 화이트 무스크 제품인데 이 제품은 공유씨가 광고를 해서 유명해지기도 했었습니다. 네, 이것도 미스트입니다. 같은 계열의 향이어서 네, 이 향을 여러분께 전해드릴 수 있으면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무스크 향 그러면 이성의 호감을 얻기 위해서 사용하는 향수로도 많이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일까요? 자꾸 중독이 되는 그런 향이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이 두 제품을 사용하다 보니까 그 향을 좀 더 강하게 느끼고 싶어졌어요. 네, 이거는 퍼퓸입니다. 퍼퓸. 네, 요 스틱에다 한번 여러분도 이 향이 전해지시나요? 아주 상쾌하면서 고혹한 그윽한 향이 나서 요 향을 뿌리다. 그래서 요 제품은 제가 딸과 함께 정말 많이 사용을 했었고요. 상품 보여드릴게요. 가까이 잠깐 보시면 네, 복숭아 그림이 그려져 있죠? 네, 요거는 무스 오일이에요. 바디 오일인데 이렇게 흔들어서 제가 살짝 네, 조금만 할게요. 네, 이 제품은 이렇게 듬뿍 해도 흡수가 아주 빠르고요. 오일리한데 촉촉해요. 네, 끈끈하지 않다라는 거. 그리고 흡수가 좋아서 팔꿈치 또는 발꿈치, 무릎 건조해지는 부분에 하게 되면 그 표면에 그 복숭아 향이 온 방안을 다 이렇게 향그럽게 하는 달콤한 향 때문에 딸도 좋아하고 저도 같이, 그리고 수영장 갈 때는 요거 하나만 들고 가면 아주 간단하게 할 수 있어서 잘 이용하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득템한 요 두 개입니다. 네, 로션. 제가 원래 많이 사용했었던 제품이고요. 요거는 이번에 처음 구입을 해봤는데 미스트 역할을 해요. 그리고 향이 강해서 향수 대용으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 제품은 그 수분감이 다른 제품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네, 네, 요거 보시면, 네, 이 광택이 보이시나요? 이런 수분감, 촉촉함, 요 모든 것을 이거를 굳이 얘기하지 않고 단 한 가지 이 향만으로도 여러분께 강추드릴 수 있는 그런 제품이기도 해요. 많은 연예인들이 이 제품을 사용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겨울에 제가 니트를 입고 이 제품을 사용했을 때 항상 느낀 게 그 니트가 이 향을 오롯이 이렇게 다 먹어서 제가 움직일 때마다 그 향이 밖으로 이렇게 뿜어져 나와서 하루 종일 즐겁게 상쾌하게 이 향이 제가 움직일 때마다 나는 그 기분이 너무 좋아서 이 제품은 여러분께 사실은 알려드리지 않고 저만 갖고 싶은 상품이었지만 이미 입소문에 입소문이 나서 많이들 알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한번 궁금하시면 사용해 보시고 그 채취의 즐거움을 한번 흠뻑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